여러분, 혹시 아, 그때 만약 그랬더라면 지금 어땠을까 하고 과거의 어떤 순간을 곱씹어 본 적 다들 있으시죠? 지나간 선택 하나가 지금의 내 모습을 어떻게 바꿨을지 상상하는 거요. 오늘은 바로 그 아쉬움, 후회, 상상 같은 복잡한 마음을 영어로 아주 근사하게 표현하는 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때 다른 길을 선택했더라면 지금 나는 뭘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 말이에요. 이건 그냥 과거에 대한 후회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내 삶의 원인과 결과를 이해하려는 아주 멋진 생각의 과정이죠. 그리고 바로 이 깊이 있는 생각을 영어로 아주 세련되게 표현할 수 있는 열쇠가 있습니다.
자, 여기 화면을 한번 볼까요? 비행기를 놓쳤다. 이건 이미 일어나 버린, 바꿀 수 없는 과거의 현실이죠. 근데 우리 머릿속에서는 아, 그럼 지금쯤 한국에 도착했을 텐데 하는 다른 현재를 상상하고 있단 말이에요. 과거의 사실과 현재의 상상, 전혀 다른 두 시간대의 이야기를 어떻게 하나의 문장으로 자연스럽게 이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럴 때, 그러니까 과거의 어떤 일이 현재의 나비 효과처럼 영향을 미치는 바로 그 순간을 딱 잡아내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문법 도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영어에는 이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 완벽한 도구가 있어요. 이건 절대 그냥 외워야 하는 딱딱한 규칙 같은 게 아니에요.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이 시간 여행을 말로 생생하게 꺼내놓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창의적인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도구의 이름은 바로 혼합 가정법입니다. 이름부터가 뭔가 재밌지 않나요? 혼합, 말 그대로 섞는다는 뜻이죠. 뭘 섞냐고요? 바로 과거와 현재, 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시간대를 한 문장 안에서 아주 멋지게 섞어버리는 기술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 정의를 보면 감이 딱 오죠. 과거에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 현재에 영향을 미친다. 과거의 만약에가 현재의 현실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드라마틱한 문법인 셈이죠.
그래서 저는 이걸 좀 더 쉽게 시간여행 문장이라고 불러요. 어때요? 괜찮죠? 이 문장을 말하는 순간 우리는 마치 언어로 만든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서 뭔가를 살짝 바꾼 다음에 그 결과로 달라진 현재를 눈앞에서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예요. 진짜 멋지지 않나요?
그럼 이 놀라운 시간여행 문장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타임머신 조종법을 알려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자, 조종법은 딱 두 단계예요. 첫째, if 다음에 had랑 과거 분사를 써서 아, 그때 이랬더라면 하고 우리가 바꾸고 싶은 과거의 한 장면을 딱 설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서 그랬다면 지금 이럴 텐데 하고 그로 인해 바뀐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과거 설정, 현재 결과.
간단하죠?
이 표를 보면 더 확실하게 이해될 거예요. 이게 바로 시간여행 문장의 설계도 같은 건데요. 자, 보세요. If you had studied hard, 너가 과거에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면 이라는 과거 조건을 입력했더니 you could receive good grades now. 지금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텐데 라는 현재의 결과가 출력되는 모습. 명확하게 보이죠? 과거와 현재가 이렇게 딱 맞물려서 돌아가는 거예요. 좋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까요. 이 시간여행 문장이 우리 실제 삶 속에서 얼마나 유용하고 강력하게 쓰이는지 진짜 살아있는 예문들로 한번 느껴보시죠. 아, 이 문장 정말 강렬하지 않나요? 내가 그때 그 주식에 투자만 했더라면 과거의 그 결정 하나가 지금의 내 경제 상황을 완전히 바꿔놨을 거라는 그 뼈아픈 후회가 그대로 전해지죠. 돈에 대한 아쉬움을 말할 때 이보다 더 찰떡인 표현이 있을까요? 이건 또 다른 종류의 안타까움이죠. 네가 그때 약만 잘 챙겨 먹었어도 지금 이렇게 아프진 않을 텐데 하는 그런 뉘앙스요. 여기서 중요한 건 wouldn't처럼 부정문으로도 당연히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과거의 작은 행동이 현재의 고통으로 이어졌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자, 이 문장은 정말 우리 모두의 이야기 아닌가요? <laughs> 완전 공감되시죠? 아, 어젯밤에 좀만 일찍 잘걸. 그럼 지금 이렇게 안 피곤할 텐데 하면서 커피 마시는 바로 그 상황이요. 이처럼 혼합가정법은 무슨 거창한 후회뿐만 아니라 이런 소소한 일상의 아쉬움까지도 아주 정확하게 표현해주는 실용적인 도구입니다.
이건 기회에 대한 이야기네요. 그 친구가 지원서만 냈어도 지금 여기서 같이 일하고 있을 텐데 이런 말이죠. 그 작은 행동 하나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지금 그 사람의 인생의 방향 자체를 바꿔놓았을 거라는 거잖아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문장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직접 시간여행을 떠나볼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그냥 머리로만 아는 걸 넘어서 여러분의 삶에 이 멋진 문법을 한번 직접 적용해 볼 시간이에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일부 과거 파트에서 if I had로 만약 이랬더라면 하고 과거의 변수를 설정하고 이 부 현재 파트에서 I would be로 그럼 지금 이럴 텐데 하고 달라진 결과를 확인한다. 이건 단순한 공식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를 잇는 생각의 다리를 놓는 방법이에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도 이제 시간여행 문장의 베테랑 파일럿이 되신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세요. 재밌는 건 이 질문 자체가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운 혼합 가정법이라는 사실이에요. 만약 내가 이 문법을 더 일찍 알았더라면 지금 내 영어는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 과거에 무엇을 배우느냐가 현재의 나를 만든다는 것. 어쩌면 이게 오늘 혼합 가정법이 우리에게 주는 진짜 깊이 있는 메시지가 아닐까 싶네요.